이렇게 우리끼리 요리한 적 처음인 것 같은데?
진짜.
십 년 만에 처음이네? 야, 기범아, 널 위해 준비했어.
뭐를?
그러니까 한참 고민하긴 했는데. <laughs>
태민아, 너가 이거 묶어줘. 오빠 있을 것 같았어.
좀 있다 있다 있다요.
따요.
왜 나만 이걸 하는 거야?
너가 메인 셰프니까.
너, 너 셰프니까.
그래.
나 뭐 할까?
너 같이, 아니다, 너는
기도할까?
너 저거 씻어.
<laughs> 이렇게 음식이 잘 되게 해주세요.
양송이. 양송이랑 브로콜리.
나 브로콜리 이거 처음 봐. 나무야.
원래 브로콜리 나무처럼 생겼잖아.
이거 봐봐. 아니, 이거 봤어?
냄비 또 있니? 응, 있어. 소금 후추 뿌려놔. 네가 양 조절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해볼게. 한번 보여줘, 시범으로.
자, 봐봐.
응.
소고기를 꺼내서 놓고 소금을 뿌려줍니다.
여기도 뿌려봐.
그러면 네가 날 시키는 꼴이 되지 않습니까?
<laughs> 후추야?
응.
형, 봐봐. 소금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 알아?
뭐?
이거 몰라?
다 튀잖아!
<laughs> 이거 몰라?
아, 한꺼번에.
아, 예쁘다.
야, 새우랑 그 양송이를 합치면 어떡하니?
왜 같이 씻게?
야, 태민아,
왜?
야, 그럼.
같이 씻는 거 아니지. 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음, 딱 좋아. 음, 딱 좋아. 엄마야, 엄마.
약간 <laughs> 요리 처음 해보는 거 같은데. <laughs> 셰프 맞죠?
야, 이렇게 어색하게 하다가 갑자기 뭐가 탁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우리 할 거 없지?
어, 쉬어. 뭐?
그러면은
아, 이거 못 써.
아이고.
태민 해. 나 뒤에서 볼래. <laughs> 야, 이게 무슨 난장판이야.
오! 알았어. 오! 오, 나왔는데.
우와!
오, 예, 예, 예.
아!
아!
야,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이게 왼쪽 게 토마토, 오른쪽 게 오일.
식욕 폭발할 것 같아.
아, 매워.
뭔 소리야? 어?
화재 발생 안 했어.
오.
감사합니다. 연기가 너무 많이 나서 그런가 봐, 그지?
야, 이거 스프링클러 터지면 어떡해?
그러면 신나게 뮤직비디오 찍는 거지 뭐.
화재 발생, 화재 발생. 김기범 셰프님, 화재 발생, 화재 발생. 어우, 땀나세요?
네, 땀이 나네요. 열정으로 요리합니다. 끝.
어우, 진짜 요리하는데 힘들었다. 아.